뮤지엄 플로어로 이동합니다. 바로 9층이죠. 자, 뮤지엄 플로어에는 뭐가 있을까요? 두두 9층 도착. 와, 무서워. 디로리. 까마귀. 까마귀가 바로 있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댓글에 보니까는 그 영화 감독의 그 영화를 보고 싶으면은 그 필름을 빨아들이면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나중에 8층 내려가가지고 이 9층이 끝나면 내려가가지고 영화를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왔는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역시 알려주신 덕분에 제가 또 볼 수 있게 되었다는. 자, 아무것도 없네요. 자, 없습니다. 자, 쭈쭈쭈쭈쭈쭈 갑니다. 여기가 뮤지엄 플로어여가지고 공룡 화석 같은 이런 알들이 있네요. 어허, 어허, 신기방기. 아, 여기 비어있는 데가 있어. 있을 줄 알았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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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땡겨주고요. 와, 야야야야야야야. 아, 나 진짜 얘네 너무 싫어. 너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아, 깜짝이야. 하지만 이제 박쥐에게 당하지 않는다. 박쥐가 나오는 곳이었고요. 자, 요런 것도 조심해야 되죠. 이런 거. 여기도 뭐가 있을 수도 있다. 자, 요런 거 한번 비춰주고. 아무것도 없네요. 허허. 황금! 황금! 황금이다, 황금. 가만! 일로 와봐. 자, 요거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 오면은 아! 뚫어뻥! 뻥뚜, 뻥뚜, 뚫어뻥! 안 되는구나. 난 또 뚫어뻥으로 되는 줄 알았는데, 또 뚫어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빵뚜. 자, 여기. 빵뚜. 아, 튕겨내네. 안 됩니다. 아, 그리고 뭐가 될 거, 여기 뭐 없나? 자, 아무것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띠로리! 이게 있을 줄은 전혀 몰랐네요. 의자가 돌아가면서 보석을 드랍했습니다. 아싸! 빨강 보석 바로 얻어줬습니다. 아싸리 뿅뿅. 그리고 오른쪽 왼쪽 다 갈 수 있는데요. 여기 뼈다귀가 있고요. 뼈다귀가 뭐 움직여. 설마 이건 아무것도 아니겠지? 아, 맞다. 뚫어뻥으로. 아, 뚫어뻥으로 안 돼. 이게 뭔가 이거를 할 수 있는, 던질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꽃 같은 거 일단 제거해주고요. 아, 뭔가 이렇게, 모자 하나 있고. 모자가 왜 있냐? 역시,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이거 빛을 이렇게 해준다면 뭐가 열렸어요, 지금. 그리고 동전이 가득하다. 아, 이걸 열어주려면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저 어떻게 하지? 빠샤! 자, 금고를 열었습니다. 파란색 보석 좋습니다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좋아요. 그런데 이 유리 이거를 부시려면은 뭐가 있어야 돼. 잠깐만, 이거 루이지, 잠깐만, 잠깐 기다려. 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아, 요거 봐, 요거 봐. 보석이 있어, 보석. 어허, 돼지저금통. 돼지저금통 있고요. 자, 여기에서 뭐를, 야야야야야, 조심해야 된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중에 해야 되나봐요. 여기는 이제 구이지하고 같이 합시다. 자, 요렇게 당겨주고요. 그 다음에 구이지도 당겨줍니다. 가자, 구이지. 당겨, 당겨. 당겨, 당겨. 이 안에 뭐가 있는 거야? 저 공룡이다, 공룡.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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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야, 네, 전동번개 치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키노피오가 보이는데? 빨간색 키노피오는 구했으니까 아무래도 파란색 키노피오 뭐 이런 거겠죠? 어허. 키노피오! 내가 구해줄게! 야, 바로 꺼내. 키노피오! 구했습니다. 잠깐만. 느낌 안 좋아. 지금 뒤에 뼈다귀 공룡. 느낌 매우 안 좋죠? 까! 느낌 어쩐지 안 좋다 했어. 오오오오. 야야야, 액자, 액자 어떡하냐. 저거 부서지면 안 돼. 야, 저거 부서지면 이제 답도 없어요. 먹기만 했어요. 다행이다. 저거 부서지면은 이제 못 구하는 거잖아요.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구이지? 야, 너가 해봐. 너, 야, 유인해, 유인해, 유인해. 야, 무섭다. 야, 이걸로 저기 뭐 어디 맞추는가 보다. 저건가? 빠! 먹었어, 먹었어! 야, 구이지, 구이지. 구이지, 여기다. <laughs> 구이지, 무서워. 구이지야! 네가 먹혀, 먹혀, 먹혀. 구이지, 거기 서 있죠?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가만히 있자, 가만히. 날뛰고 있어요. 자, 구이지. 구이지 쳐다보고 있습니다. 오, 달려오고 싶어해. 오, 자, 구이지를 쳐다봐. 근데 얘가 이 알을 깨부수려고 그래가지고. 구이지야, 가봐. 알짱거려. 가봐, 알짱거려. 아, 이렇게 알짱거려야 되나봐. 알짱거려봐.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야, 됐다, 먹었다. 먹혔네? 자하! 됐어. <laughs> 야, 구이지는 먹어도 에너지 안 없어지지롱. 됐어, 됐어. 구이지를 이용해야겠구만. 네, 그럴 줄 알았어. 왜냐면 뼈 같은 거는 이제 약간 좀 그런 거잖아요. 약간. 야, 구이지 다시 나와. 구이지, 구이지 여기다 풀어놔. 구이지, 너가 해. 나 약간 좀, 잠깐, 구이지가 깨졌어. 이게 물이 없어가지고 될 줄 알았거든요?
야, 구이지야, 빨리 유인해봐. 구이지야, 네가 먹혀. 먹혀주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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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구이지. 구이지 파워. 오, 먹혔죠? 먹혔습니다. 빠짜! 됐어, <laughs> 됐다. 됐어, 됐지. 야, 우리 구이지 최고지. 근데 루이지 너무한 거 아니야. 나를 먹히는 용도로 쓰다니 너무해. 야, 근데 잠깐만요. 심상치 않거든요. 지금 얘가 나올라 그러거든요. 야. 야. 무서운데? 빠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밟힐 것 같아. 저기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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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구이지, 구이지 풀어놓고 가. <laughs> 야, 구이지야, 구이지야, 구이지야. 너 여기 있어. 구이지야. 너 어디니? 너 거기서 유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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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해. 구이지야, 거기서 구이지야. 야. 빠샤! 오케이, 한 대 맞았고요. 자, 구이지가 유인하죠, 지금. 구이지 유인하고 있어요. 밟아! 빠샤! 야, 밟아, 밟아. 자, 구이지 빠샤! 오케이, 한 대 더 때렸고요. 야, 구이지 풀어. 야, 구이지야! 야, 나 쫓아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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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노노노노, 파차! 오케이, 됐고요. 야야야, 한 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다, 왠지. 야, 구이지야, 여기서. 야야야야야야. 야야, 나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노노노노노, 이거 구이지 풀어놓고, 구이지 풀어놓고. 야, 구이지야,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해. 내가 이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야, 우리 서로 다 잘해보자고 하는 거야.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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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구이지 밟혔고요. 빠샤! 안 되네. 야, 이거 뒤를 돌아야 돼. 뒤를 돌아. 뒤를 돌아. 컴만. 야, 구이지 밟혔어. 구이지 밟혔어. 어쩔 수 없어. 구이지 다시 풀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컴온. 빠샤! 됐어. 오, 터졌어. 터졌죠? 좋아요. 좋습니다. 뭔가 뼈가 부러졌어요. 구이지를 미끼로 썼다.
루이지 너무해.
아, 미안해, 미안해. 뭐야. 엄청 거대한 원시인 유령이 안에 들어있었네? 쟤한테 한 대 맞으면 너무 아플 것 같아. 뼈다귀로 나를 작살낼 작정이야. 근데 지금 힌트를 보여줬어. 바닥에 저게 끼나 보다. 저기, 빡! 안 돼, 안 돼. 야, 뽀짜! 빠하! 자, 요렇게 하면은 낀다는 거 알게 됐죠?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선생님. 어딜 그렇게 가세요? 여기 들어오세요, 선생님.
그냥 이렇게 하면은 얘가 뼈다귀로 막네. 구이지한테 가라, 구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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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일로. 아, 야, 구이지 그냥 데리고 와. 구이지도 에너지가 다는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야야야. 아이고, 선생님. 화 좀 그만 내세요. 화낸다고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선생님? 호샷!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호샷 될 줄 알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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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루이지! 아, 이거 안 됐다. 아, 얘가 구이지가 같이 해야 되네. 야야야야, 이거 구이지가 필요하다.
이럴 때만 나 부르고 루이지 너무해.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해볼게. 잘해볼게. 아, 저기 뒤에 하트가 저기 숨어있네. 자, 저기, 선생님! 파워! 파샤! 아이고, 선생님, 어떡하냐. 여기 끼셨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미안하게 됐습니다. 저랑 같이 가시죠. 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 노노노노
하샤! 하샤!
하샤! 파샤! 아이고, 선생님, 죄송하게 됐다. 오, 조심, 조심. 아니, 그렇게 화를 내시면 안 좋아요. 빠샤! 아이고, 또 끼셨네. 그러게, 저랑 같이 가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랑 같이 가죠? 저랑 같이 가자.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엔딩, 엔딩! 피날레! 오케이, 원신 유령도 잡았어요. 뼈다귀를 이제 해놓고, 자, 유령 싹싹. 그리고 우리 키노피오를 구할 수 있게 됐네요. 다행이다. 힘들 뻔했는데 구이지 덕분에 솔직히 살았다. 구이지가 되게 많이 도와줬어요. 구이지가 유인을 좀 많이 해줘가지고 솔직히 <laughs> 구이지야 고맙다.
너무해!
아니야, 잘했어. 네 덕분이야. 나와라, 키노피오. 자, 드디어 파랑색 키노피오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어이? 아이고, 무서워! 진짜 무서웠어요! 아이고, 걱정하지 마. 키노피오, 나야, 루이지. 아이고, 루이지 씨 너무 보고 싶었어요. 루이지 씨가 최고예요. 그거 나 좀 줄래? 아, 이거요. 아, 여기요. 여기에 분명히 누가 있을 것 같아요.
다행이다. 지하 2층이죠? 그거 자랑하지 마! 누구한테 뺏겨. 그거 하지 마.
아, 루이지 씨. 오, 또 한 명의 키노피오를 구출했구만. 키노피오 군은 영국 기치에서 보호할 테니 루이지 군이 엘리베이터까지 데려다 주더구만. 그런데요, 공주님이랑 우리 마리오 군은 어디 있나요? 여기선 내가 주인공이니까 내가 다 구하러 가려고. 루이지 씨는 유령 같은 거 무서워하지 않나요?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을 거야. 기다려봐. 이거를 끌고 갈 수 있나? 저거 부시고 싶은데. 맞다, 맞다. 요런 거. 자, 요거 하면은, 자, 보세요. 이제 저거 부실 수 있거든요? 내 생각에는 저기 순서가 있을 것 같아.
보면은 우리가 그 유리관 안에 뭐뭐 들어있는지 봤잖아요. 근데 우측에 그 돼지 저금통이 먼저 들어있었어요. 근데 걔를 먼저 깨야지 안 깨지고 여러 번 할 수 있을 거거든요. 얘부터. 자, 조준, 조준, 조준 잘해. 조준 아무데나 쓰면 안 돼. 깨져. 야, 왜 조준이 안 되냐? 됐죠? 오케이. 그냥 해도 상관없네? 안 될 줄 알았는데 아무데나. 야, <laughs> 잠깐만. 야, 키노피오야. 아, 미안하다. 야, 키노피오 해도 된다. 아니, 루이지 씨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저를 지금. 지금 여기 이 기청소기 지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먹어. 이거 먹어. <laughs> 됐다.
아니, 루이지 씨, 저를 그렇게 함부로 하시면은 안 돼요. 아주 기분이가 나쁘다고요.
뭐가 X가 떴는데 방금? 뭐지? 뭐지? 뭔가 X가 지금 상호작용이 떴는데? 너니? 아니었다. 자, 요걸로 할게. 그럼 미안해. 자, 따라와.
아주 루이지 씨, 기분이 불쾌하다고요. 저를 아무리 구해주셔도 그렇지만 너무하신 거라고요.
미안해, 미안해. 그러니까 내 주변에 오지 마! 너를 빨아들이게 되잖아. 요것도 부셔야지, 이거. 오, 됐다, 됐다. 이거 부셔져 있네.
루이지 씨 부자네요. 저한테 용돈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
나중에 생각해볼게. 나 지금 바빠.
루이지 씨가 마리오 씨보다 멋있는 것 같아요.
이제 와서? 너 원래 마리오 형 말만 따라 들었잖아.
아니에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우리 중에 루이지 씨만큼 멋있는 분이 없더라고요.
이제 와서 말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요. 아이 참. 아, 루이지 씨 그거 그만하세요.
아니, 미안해. 잠깐만. 너 한 번만 쓸게.
아우 기분 나빠. 루이지 씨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 한 번만 더. 마지막! 빠하! 아우! 아우, 루이지 씨! 오, 야야야. 얘 있다.
어머, 무서워요.
자, 얘 보석이다, 보석. 보석 내놔! 보석 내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나타나라. 오케이. 자, 마지막. 자, 마지막. 야, 야. 야, 너 나와. 야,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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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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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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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가, 어디가. 야, 안 되는데? 야, 도망갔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야, 너 때문에 방해되잖아. 키노피오, 키노피오 비켜. 키노피오 비켜. 아, 키노피오 비켜봐. 아. 야, 키노피오 진짜 비켜. 진로 방해하지 마라. 진로 방해하지 마라. 야, 자, 됐다. 오, 오. 키노피오, 내가 지금 유령 싹싹 하고 있을 때 네가 알짱거리면 내가 이걸 못해. 네가 빨려 들어가잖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좀 비켜줄래? 어? 알짱거리지 말고 좀 비켜줘봐. 이거 별거 아니네요. 저거 별거. 아니, 비켜보라고. <laughs> 나 지금 돈 좀 하게.
아, 죄송합니다. 아, 루이지 씨.
데려다 줄 테니까 나 방해하지 말고 저기 가 있어. 자, 어디지 문이?
루이지 씨 문도 못 참는 거야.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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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루이지 씨 아무튼 고맙습니다.
자, 가라. 데려다 줄게.
어쨌든 고마워요. 루이지 씨가 최고예요.
그래, 잘 가. 아유, 힘들었다.
아니, 저 루이지 겁쟁인 줄 알았더니 제법이군. 아무리 생각해도 기분이가 나빠. 당장 잡아!
아! 아이고.
진짜.
전화 왔어. 여보세요?
루이지군, 그럼 앞으로 계속 찾아야 할 동료는 하나 남은 키노피오군과 피치공주 마리오군 맞지? 아직도 갈 길이 멀어 보이는구만. 아무쪼록 분발하게 해. 그냥 전화하고 싶어서 했어.
자, 영화 한 번 보러 가자. 영화 한 편 보러 간다고 했잖아요. 잠깐만, 그리고 저기에 익룡이 한 마리가 지금 매달려 있는데 쟤 맞추고 싶어. 쟤 맞출 수 있는 것 같아.
빠샤!
아, 그렇지. 얘가 뭐 하나 줄 것 같았어. 느낌이 그랬다고. 근데 보석 하나가 더 남았네?
바로 마지막 보석은 여기 있었습니다. 어쩐지 여기에 비어있더라니.
자, 요거 빨아들이면 일로 빨아들여야 되는데. 노노노노노노노노 가지마. 오케이, 됐습니다. 마지막 보석까지 완성! 뮤지엄 플로어에 있는 보석을 모두 회수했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자, 영화 보러 가자 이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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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 노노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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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무서웠죠? 근데 왜 이렇게 천둥번개가 왜 이렇게 치냐? 이제 지하 2층으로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영화 보고 가야 돼요. 자, 다시 스튜디오 플로어에 왔습니다. 다행히 유령은 아무도 없네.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아, 이 장난꾸러기들. 얘네 해치우고 가야지. 노노노노노노노노. 해치우고 가. 해치워. 아, 이따 와서 또 방해할 것 같아. 나를 또 괴롭힐 것 같아. 깜짝이야. 가자. 다시 오면 이렇게 유령들이 있어요. 아, 그리고 얘네 애기 유령이라서 얘네는 뭐 괜찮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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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게 다시 오면 이렇게 있다니까. 아, 이 TV 보고 있어, TV. 아, 올 때마다 이렇게 또 물리쳐야 된다니. 한 번만 하고 싶은데. 오케이, 됐죠? 자, 얘네 애기 유령. 그리고 얘 물리치고, 얘네 청소부 유령인가 보다. 청소하는 애 같아. 자, 청소 유령! 제거! TV 보고 있다니 일을 해야지! 자, 일도 안 하는 청소부 유령 제거해주고. 자, 여기. 감독님! 아, 감독님! 청소 좀 해드릴게요. 아까 그때 청소 안 하고 가가지고 청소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를 돌리면은 영화가 나오나 보다. 아, 이게 영화구나. 여러분, 루이지가 드디어 영화 배우가 되었습니다. 영화 한번 볼까요?
아, 드디어 괴수 영화 출연한 거 나온다. 도시. 그리고 도시에 거대한 루이지가 나타났습니다. 쿵, 쿵. 그는 위대한 영웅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표정. 아주 잘생긴 미남. 그때 이 도시에 괴수가 나타났습니다. 이 괴수를 물리칠 수 있는 건 이 도시의 위대한 영웅, 바로 루이지밖에 없었죠. 겁이 나는 루이지! 괴수에게 당한 것 같았지만 용감하게 괴수에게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루이지와 함께 유령 싹싹으로 열심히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파워! 슈퍼파워! 결국 유령 괴수는 날아가고 말았죠. 이렇게 우리의 슈퍼 영웅 루이지와 구이지 슈퍼 루이지였습니다. 영화. 아, 이게 영화. 영화구나. 이게 영화구나. 아, 이분을 없앨까 말까? 아, 나 고민되네. 아, 냅둘까? 아, 여러분 어떡하죠? 아, 냅둘까 말까? 아, 고민되네. 아, 고민돼, 고민돼. 아, 어떡하지? 아, 고민되라. 고민돼, 고민돼. 이분이. 아, 네, 나름 고민되네. 이거 어떡하냐. 이분 나름, 어? 아, 내 영화 데뷔까지 시켜주고 나름 좀 착한 유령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유유자적하고 살고 있는데 굳이 내가, 어? 없애고, 어? 그래도 유령인데 없애긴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 이렇게 좋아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아, 나 고민된다. 여러분, 아, 고민됩니다. 아, 일단 두장. <laughs> 아유, 모르겠다! 유령은 유령이니까 없애야 되나? 유령은 유령이니까? 아, 어떡하지? 아, 고민돼. 아, 여러분! 하지만 유령은 유령이니까 없앱니다! 여기에서는 다 없애야 되니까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유령은 유령이니까요! 어떡해요! 미안해요. 유령은 유령이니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영화도 봤어. 영화도 봤잖아. 그러니까 유령은 유령이니까 한 거야. 영화는 이제 재생은 안, 재생됩니다. 영화 재생돼요? 영화 재생되네요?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유령은 유령이니까 제거해줘야 돼요. 편하게 보내줘야 됩니다. 아, 여기에서 아쉬웠던 그 나의 그 보석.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지하 2층 얻었으니까 가도록 할게요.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